여러분 안녕하세요. Erica Erica입니다. 오늘은 조금 야한 단어를 알려드리려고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사실 이 영상을 만들게 된 건 제가 틱톡을 자주 보는데 전 아무래도 외국에 살아서 그런지 외국 컨텐츠가 많이 뜨는데요. 가끔 한국 분들께 뜰 때가 있어요. 그러다 우연히 어떤 어린 한국 여자 두 분이 춤추는 걸 봤는데 이분들이 이제 핫한 유행하는 춤이니까 그냥 따라 추신 것 같은데 그 가사가 정말 어, 조금 야하거든요. 영상을 보여드리자면
Grab my hand, make me gag, ho. Take it, take it, take it.
이게 젤리라는 노래 중에 한 부분이고요. 춤을 보시면 머리채를 잡고 친구 머리를 푹 누르잖아요. 이 가사가 뭐냐면 grab my head, 그러니까 내 머리를 잡아라 고 말하는 거고 두 번째 가사가 이제 포인트인데 make me gag 라고 말하는데요. gag는 네이버에 검색해보면 사람 입에 물리는 재갈, 금지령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보다는 원래 gag가 구역질 날 것 같은 이런 뜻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목젖을 건드릴 때 구역질 날 것 같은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런 거를 말하는 거고 그래서 여기서 말하고 싶은 건 내 머리를 잡고 나를 구역질 나게 만들어라 라고 하는 건데 춤을 보셔서 대충 무슨 느낌인지는 아시겠죠? 이게 사실은 성적인 뜻인데 너의 사이즈로 인해 나를 구역질 나게 만들라는, 대충 아시겠죠? 이 춤이 이제 변형돼서 이렇게 고개를 위로 들기도 하고 워낙에 유행인 춤이다 보니 이렇게 남자가 추기도 하고 정말 이렇게만 대충 봐도 다들 친구 머리채를 잡고 앞으로 누르는 모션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이 개그에 관해서 제대로 된 설명이 없어서 오늘 설명해 드리고 싶었어요. 그렇다고 이 개그가 무조건 야한 단어가 사실은 아니고 일상생활에서도 진짜 몸이 아플 때 잘 쓰이는 그런 단어인데 단지 앞뒤 상황에 따라 이런 식의 일종의 슬랭으로도 쓰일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카디비 WAP 가사에도 I wanna gag 라고 말하는데요. 이것도 이제 그런 제가 알려드린 그런 성적인 의미를 포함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아직도 어떤 분들은 왑을 촉촉한 엉덩이로 생각하고 계시는데 제가 이거에 관해 설명 따로 해드렸으니 WAP 뜻 궁금하신 분들은 카드를 참고해주세요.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요새 영상 너무 많이 올렸어서 오늘은 정말 짧은 영상으로 가져와 봤고요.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유익하셨음 구독과 like 꼭 부탁드려요. 그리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